존경하는 십이만 여주 시민 여러분, 여주시의회 이상숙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여주시를 떠나는 청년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자유발언을 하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 여주에서 이사를 가겠다고 하는 청년을 만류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주소를 옮긴 젊은 부부의 이야기도 듣게 되었습니다. 시의원이 되고 나니 예사롭지 않게 들리지 않는 이야기들에 마음마저 저립니다. 그들이 떠나는 이유는 아이를 낳고 키우기 힘든 오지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노인 자살률 전, 전국 일 위라는 얘기에 이어 두 번째 충격입니다. 저는 여주가 고향인지라 좋기만 합니다만 제가 이십, 삼십 대 때는 여주의 산부인과도 여러 곳 있었기에 불편함이 없었는데 지금은 아이가 밤에 아파도 타지로 가야 하고 아이를 낳기 위해서도 타지로 가야 하는 현실입니다. 달팽이 한 마리를 보았습니다. 지구상에 오억 년 전 등장한 삼백육십여 종의 달팽이 중 제가 본 달팽이는 민달팽이입니다. 그 흔한 달팽이 집을 갖고 있지 않은 민달팽이는 어디로 갈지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은 학교와 직장을 다니기 위해 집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민달팽이처럼요. 우리 여주에는 턱없이 학교와 직장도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여주는 청년들의 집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여주 청년들은 열아홉 살에 타지로 떠나야 합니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아니면 대학 진학을 하지 않고 일자리를 얻는 우리 청년들도 모두 타지로 가서 좁은 집을 구하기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주의 유수, 유수의 교육기관이 들어서고 좋은 일자리가 생기는 그날을 꿈꾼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주에서도 좋은 교육을 받으며 좋은 직장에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관심을 갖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시의원과 모든 공직자들은 시민의 마음이요 시민의 입입니다. 그리고 시민의 발과 손입니다. 시민들의 마음으로 발언하고 시민의 발이 되어 찾아가서 두 손 들어 일하는 모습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무더웠던 여름, 여름날 푸른 잎들을 보며 푸름을 유지할 수 있게 한 우리 흙과 양분과 우리 물의 수분 그리고 햇볕이 떠오릅니다. 우리 지역의 푸른 청년들이 푸름을 유지할 수 있게 우리들은 그네들의 흙으로, 물로, 빛으로 존재해야 합니다. 청년은 여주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여주는 사통팔달 교통이 좋습니다. 그 교통 인프라를 통한다면 교통허브로서 역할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급증하는 물류 창고들이, 창고들이 이 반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 군데 올가매어 놓은 사십 년의 낡은 규제들이 여주의 잠재력을 막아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는 그 낡은 규제를 벗기고 여주 잠재를 이끌어 일깨워야 합니다. 여주는 도농복합도시이지만 일반 도시보다는 발달이 더딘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시로 승격하며 이른 교육복지의 부분도 짚어봐야 합니다. 시 승격 십여 년의 진학 데이터를 토대로 여주의 교육복지를 논의해야 합니다. 여주가 시로 승격되기 이전에는 서울에 있는 대학으로 진학하는 학생 수가 이백오십여 명 수준이었다면 시로 승격한 지금은 이십오 명도 채 안 된다고 합니다. 같은 도농복합도시인 포천시, 남양주시 등은 고등학교 교육환경이 위기를 맞고 있다고 농어촌 특례의 발전형이 가능한 학교로 갈 수 있는 방법으로 읍면동이라는 형식적인 행정구역에 구애받지 않고 동일한 적용을 받도록 하라고 교육부, 농어촌 특, 특별 전형 관련 협의체 등이 의견을 모아 법령과 교-, 조례를 정비할 것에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반면 여주시는 학부모들만 시름하고 있습니다. 저는 엉뚱한 예산 줄이고 청년들이 살기 위한 기본에 신경 써야 된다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대변합니다. 대한민국은 기대 수명이 빠르게 증가했고 여기에 출산율까지 감소, 감소까지 더해져서 다른 국가에 비해서 고령화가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눈높이에 맞지 않는 현실로 인해서 아이를 키우지 않는 가정들이 늘어나면서 출산을 기피하는 세대가 많아졌으며 결혼 적령기에 해당하는 세대들이 경제적인 사정이나 개인적인 사정 등의 이유로 비혼이나 만혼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노인들은 계속 증가하면서 고령화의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이충우 시장님께서 여주시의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 규제 완화 및 기업 유치를 위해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주에 사는 젊은이들, 젊은이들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떠나고 싶어합니다. 오지라고 합니다. 방법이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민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은 공공에서라도 책임지고 해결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사지에 몰리거나 위험에 처하면 초능력적인 힘이 생긴다고 합니다. 내 자식의 문제라는 마음으로 돌아보면 죽도록 노력하면 같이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 문제의 상생 방안을 이루어 여주시가 변화하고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시민 모두가 하나가 되어 모든 현안 문제에 머리를 맞대어 함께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살기 좋은 인프라를 만들고 청년들이 여주 발전에 힘쓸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들어야 합니다. 민선 팔 기 이충우 시장님은 반드시 산부인과 소아과 설립 문제, 그리고 도농 복합도시로서 농어촌 특례 문제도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 여주시 엄경숙 보건소장님께서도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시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여주시의 발전과 변화를 위해 행동하고 실천하는 의원으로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동료 의원님 그리고 공직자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풍요로운 한가, 한가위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